열정이 가득한 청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 해외 산림 청년인재 육성사업 온라인 설명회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파라과이에 있는 주식회사 한파 조림지입니다. 유칼립투스 나무를 7 곱하기 2m 간격으로 헥타르당 714그루 심었습니다. 식재한 지는 8개월에서 1년 4개월 정도 됐습니다. 지금 이쪽이 한 100헥타르 정도 되고 저쪽 길 건너에 80헥타르 정도 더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지치기도 했고 비료도 주고 제초제도 뿌렸고 계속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질문들로 Q&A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다음 후배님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학생들이 청년 인재로 선정이 되면 직접 현장에 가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청년들이 직접 이건 산업을 통해서 이제 해외 산림 인턴으로 파견이 되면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하게 됩니다. 단순히 현장에 가서 뭐 견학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현장에 투입돼서 땀을 직접 흘리게 되는데요.
네.
예, 땀도 흘리고 눈물도 흘리고 뭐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흘리게 됩니다.
<laughs> 눈물도.
예, 그렇습니다.
어떤 눈물일까요?
근데 보람의 눈물이죠. 예를 들면 산림이나 자원 관리를 이제 배운 학생들이 가기 때문에 자신들이 보고 교육을 받았던 그것들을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근데 솔로몬 제도에 가게 되면 사실 자기가 직접 나무를 심고 한 달만 지나도 나무들이 쑥쑥 크거든요. 그래서 그 본인들이 심은 나무를 직접 관리할 수 있고 그 자라는 과정까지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보람에 찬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네. 네.
구체적으로는 이제 나무를 심고 가꾸고 그리고 나무를 잘라서 상품화하는 활동, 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저희가 도로도 만들고 공장을 세워서 공장에서도 또 이제 뭐 상품을 만드는 활동들을 하는데 그런 활동들을 모두 직접 경험하게 됩니다.
네.
말로만 들어도 재밌겠죠?
그러네요.
네.
<laughs> 땀뿐만이 아니라 눈물도 흘릴 수 있는 아주 그런 값진 경험을 하게 되는 그런 활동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고요.
국제기구에서는 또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아, 국제기구 하면 굉장히 좀 멋지게 다가오잖아요. 외국 청년들하고 함께 일하는 그런 모습 상상하게 되는데 기관을 대표해서 아시아 산림협력기구에서 이성환 전문가님 나오셨거든요. 먼저 아시아 산림협력기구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소개부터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아시아 산림협력기구는 산림 분야를 통한 개발도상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과 기후변화 대응을 목표로 설립된 아시아 지역 최초의 산림 분야 정부 간 국제기구입니다. 지난 2018년에 기구 설립을 위한 국가 간 조약이 공식 발효가 되면서 출범하였고요. 현재 아시아 지역 15개 국가가 당사국 또는 옵저버 형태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아시아 산림협력기구에서도 우리 청년들이 이런 제도를 통해서 인턴 활동을 하게 되는 건데 구체적으로 이제 기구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예, 저희 기구는 현재 미얀마 양곤 지역에 첨단 시설을 갖춘 국제산림교육훈련센터를 설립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년 인재로 선발되신 분들은 바로 이 교육훈련센터에서 파견 근무를 하게 되는데요. 현지 스태프들과 함께 센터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교육훈련 프로그램의 계획과 운영, 그리고 사후평가와 같은 실무를 담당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센터에서는 저희 회원국과 또 다른 국제기구 전문가들이 함께 참여하는 국제 워크샵 또 세미나와 같은 다양한 형태의 국제회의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한 계획과 준비 과정에도 직접 참여하게 되고요. 더불어서 현지 대민 지원 활동이나 봉사활동, 그리고 또 문화 교류의 기회도 주어집니다.
그렇군요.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대학 시절로 다시 좀 돌아갈 수 있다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 당시에 이렇게 좋은 제도들이 많이 없었던 것 같거든요. 너무 오래전이라 그럴까요? <laughs> 네, 매력적인 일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교육, 뭐 훈련, 또 다른 국제기구와 국제회의, 문화 교류까지 아주 다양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을 소개해 주셨고요. 최지훈 책임님부터 학생들에게 이건 사업의 해외 청년 인재 활동에 대해서 이건 너무 좋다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먼저 학생분들한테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건 산업은 이번 사업을 통해 단순히 인턴 친구만 뽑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턴 종료 후에도 지속적으로 이건 산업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인턴이 종료되면 정식적인 절차에 따라서 회사의 직원으로 또 인정을 받고 그리고 그에 상응하는 페이도 받게 돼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은 그래서 그런지 저희는 오래 일할 수 있는 친구들이 지원을 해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또 학생들이 경험하게 될 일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나무를 심고 가꾸는 일뿐만 아니라 일정 기간 후에 이제 현지인들 뭐 300-400명이나 되는 현지인들을 직접 지휘하고 이끌면서 리더십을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사업에 참여했던 그 회사 후배에게 어떤 것들이 제일 경험이 값진 경험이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이제 대답한 거는 그 자기도 모르게 그 많은 규모의 직원들을 한번 리드해본 경험이 그 경험이 자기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값진 경험이었다라는 말씀을 했고요.
네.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학생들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하나 말씀드리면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저희 그 솔로몬 군도가 남태평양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면 당연히 에메랄드빛 바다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예.
<laughs> 그렇군요. 에메랄드빛 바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라고요. 우리 아시아 산림협력기구에서도 좋은 학생들 만나고 싶으시잖아요. 이번 기회에 좀 어필을 한번 좀 해주시죠.
예, 여러분들이 근무하게 될 미얀마 국제산림교육훈련센터에서는 매년 저희 전체 회원국을 대상으로 이제 고위 정책 과정부터 또 산림재해관리와 같은 현장 실무 과정까지 매우 다양한 형태의 교육훈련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이제 업무뿐만이 아니라 전공과 관련된 보다 폭넓은 경험과 지식을 쌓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무엇보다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다양한 국적과 또 다양한 직위 그리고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이렇게 집약적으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는 다른 어떤 국제기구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또 센터에서 진행되는 또 여러 다양한 국제회의를 준비하고 또 거기에 직접 참여하는 과정을 통해서 국제협력이라고 하는 것의 절차와 과정을 숙지하고 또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한 국제적인 동향이나 이슈를 파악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험들은 지금과 같은 국제화 시대 그리고 또 다양성의 가치가 중요시되는 시대에 산림이나 또는 국제협력 분야뿐만이 아니라 다른 어떤 분야에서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네, 우리 청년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선택하시는데 참고가 꼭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까 사전에 좀 여쭤봤더니 우수 인턴도 평가도 하신다고요. 그래서 우수 인턴에게는 청장상, 산림청 청장상을 비롯해서 기관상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해외에서 다양한 직무 체험도 해보고 체재비도 받고 <laughs> 값진 경험도 쌓고 좋은 기회 여러분들 많이 좀 지원을 해주시길 바랍니다.